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 ITQ 제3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작업에서는요, 피벗 테이블 또는 부분합 중에 하나가 나올 텐데 그다지 시간을 많이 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제3작업 정렬 및 부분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문제를 보면 제1작업 시트에 B4에서 H12 영역을 복사하여 제3작업 시트에 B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를 한 후 다음의 조건과 같이 작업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먼저 제1작업을 클릭해서 B4에서 H12까지 블럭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C, 제3작업을 클릭한 후 B2셀을 클릭한 다음 컨트롤 V 붙여넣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폭이 달라졌죠? 이럴 경우에는 오른쪽 하단에 위치한 붙여넣기 옵션을 클릭하고 원본 열너비 유지를 클릭해 주시면 원본과 동일하게 너비가 조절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조건 1 부분합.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모델명의 개수와 가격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일단 부분합을 하시기 전에 꼭 정렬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문제의 유형을 보니까 방식이 전기요, 전기매트, 온수매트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표 안쪽에 셀 포인트를 놔두시고 데이터의 정렬, 정렬 기준은 방식, 정렬은 내림차 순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전기요, 전기매트, 온수매트로 정렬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셀 포인트가 놓여진 상태에서 정렬이 끝나면요. 먼저 모델명의 개수를 구하겠습니다. 데이터의 부분합을 찾아서 눌러주신 후에 그룹할 항목에서 방식, 사용할 함수는 모델명의 개수가 되겠죠. 개수, 계산 항목은 모델명이 되겠습니다. 등록일을 해제해 주시고요. 확인을 누르시면 모델명의 개수가 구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부분합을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가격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룹할 항목을 그대로 두시고 사용할 함수는 최대값으로 해주시고요. 가격의 최대값이죠. 모델명을 해제하고 가격을 체크해 주신 후에 두 번째 하실 때 꼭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반드시 해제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잊어버리시고 확인을 누르신다면요. 앞서서 완성한 모델명의 개수가 사라지고 가격의 최대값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해제하셔야 이전의 것과 함께 가격의 최대값이 구해지겠습니다. 해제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모델명의 개수와 가격의 최대값이 출력 형태처럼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2번의 윤곽 지우기를 해야겠죠. 윤곽은 바로 이 부분을 말합니다. 이 부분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셀 포인터가 표 안쪽에 있는 상태에서요. 역시 데이터에 그룹 해제로 가겠습니다. 엑셀 상위 버전에서는요, 윤곽 지우기가 개요 지우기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저는 개요 지우기를 누르겠습니다. 물론 시험장에서는 이 부분이 윤곽 지우기로 나오겠죠. 어때요? 개요가 지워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시오. 이제 출력 형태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어때요? 아주 간단하게 부분합이 완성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쉽죠? 조금만 신경을 써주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부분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